안녕하십니까. 진로 진학의 나침반의 신동호입니다. 아, 오늘은 입시 초보들을 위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입시는 기본적으로 대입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면 알수록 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대학을 잘 가는 데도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입시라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어, 예, 어느 정도 이해가 있느냐에 따라서 아, 어떤 학생들은 늘상 같은 컨디션으로 일 년 내내, 삼 년 내내 생활할 수가 없거든요. 다운됐을 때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힘, 또 아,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입시를 많이 알게 되면 더 분발하는 어떤 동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입시를 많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시를 많이 알면 알수록 어, 실제로 그 학생들이 컨디션이 어, 그러니까 조금 아, 뭐죠? 동기부여, 동기가 좀 떨어져 있을 때 그것을 올려준다든지, 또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적이 떨어질 때도 아, 입시를 많이 알게 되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되죠. 그런 거니까 아, 업으로 곧바로 상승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회 요인이 또 다른 무기가 생긴다라고 하는 관점, 아, 그런 점 때문이라도 입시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입시는 기본적으로 수시와 정시가 있죠. 근데 수시를 살펴보면 어, 수시에도 뭐 입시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학생부 위주 전형과 논술 전형만 있는 거죠. 그죠? 그런데 학생부 위주 전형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고, 학생부 어, 저, 어, 교과에서도 이제 그, 어, 서울 상위권 대학을 가려면 뭐 모든 대학은 아닙니다만 대부분이 이제 학교장 추천, 학교장 추천 전형이라는 이름으로 선발하고 있고, 또는 이제 지역균형 전형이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선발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 아무래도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라면, 특히 이제 상위권 대학의 경우라면 수능 최저를 걸어놓죠. 그러니까 수능 최저는 아, 요즘에 이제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학업에 대한 그게 이제 너무 처져 있으니까 꼭 그 수능에 들어가는 성적만큼은 아니고 수능에 들어가는 성적에 비해서 한, 아, 일 등급 이하 밑으로 수능 최저를 깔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학교, 우리 대학은 일 등급 정도로가 필요하는 대학이라면 아, 학생부 교과로 수능 최저를 걸었을 경우에는 뭐 이 등급 정도의 뭐 두 과목 또는 세 과목 정도는 꼭 이 등급을 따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마치 서울대처럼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에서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거든요. 서울대는. 그럴 때, 아, 이 수능 최저가 세 과목의 각 이 등급이죠. 이 등급 이내가 들어오면 어쨌든 합격을 시켜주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이게 어른들이 생각할 때는 이 등급 생각이, 예, 생각보다, 아, 쉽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제, 아, 당사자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해, 아, 불합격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다는 거, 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수시가 있고 수능 정시가 있죠. 수시는 한 구월 십삼일부터 십팔일 사이, 구월 십오일 전후, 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일 정도가 주로 이제 수시에 원서를 넣는 기간이고, 어, 수능 정시 전형은 십일월 달에 수능 수학능력 시험을 치르게 되고, 어, 십이월 말부터 일월 초까지, 어, 수능 정시에 대한 이제 지원서를 넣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수시와 정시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달라져 있다라는 것, 바로 이 점, 이 점이라도 알고 계셔서, 그러면 이제 학생부 교과는 당연히 뭐죠? 아, 내신으로 가는 거죠. 내신 플러스 수능 최저 내지는 내신만으로 가게 됩니다. 아, 또 하나는, 아, 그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렇게 학생부 교과 내신 플러스, 아, 서류, 서류니까 이제 전체적인 얘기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창체 활동에 대한 얘기, 또 학생들의 기본적으로 그, 그 뭐라고 하죠? 수능 최저, 그러니까 아, 여러 가지 활동들 자체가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에, 학생들이 생각을 할 때, 아, 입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다. 그리고 입시는 수시와 정시가 있고 수시에서는 학생부 위주와 논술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참, 제가 실기 전형을 얘기 안 했습니다. 실기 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예체능의 학생들에게 주로 해당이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선발이 되는 거다. 그런데 이제 이게 학교마다 선발 비율, 예를 들어 학생부 교과에서 선발하는 비율과 종합에서 선발하는 비율, 실기에서 선발하는 비율, 뭐 그거야 이제 예체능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거죠. 수능 정시 비율이 있는 거죠. 이 비율을 따졌을 때 보통은 학생부 교과의 경우에, 아, 대학 전체를 따졌을 때 주로 지방대가 많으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학생부 교과 비율이 한 사십이, 삼 퍼센트 정도, 학생부 종합이 한 이십이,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실기가 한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수능 정시가 이십, 뭐 이, 삼 퍼센트 이 정도로 선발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어, 그렇지만 이제 이게 대학 단위로 넘어가면 또는 지역 단위로 넘어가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서울 대학의 경우라고 하면 아무래도 학생부 교과 비율이 한 십이, 삼 퍼센트, 십, 어, 삼, 사 퍼센트 이 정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종합 비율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고, 실기는 역시 한 칠에서 십 퍼센트가 있는 거고, 수능 정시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 인서울의 경우에. 근데 이것 역시도 다시 또 대학에 이제 일 위부터 어, 십 등까지의 대학, 십 위권까지의 대학, 또 십이에서 이십 위권까지의 대학, 이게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예, 대학은 결국 학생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성적이 좋은 학생을 선발하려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는 의미는 성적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적 플러스, 그러니까 학업 역량 플러스, 물론 성적만 학업 역량 플러스 세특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학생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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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업에 대한 결과물이니까 내신 성적 플러스 어, 세특상의 선생님들의 기록물, 요거랑 창체 활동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독서 활동과 이제 그, 에, 행동 발달 및 특이사항, 행특 내지는 뭐 행발 이런 표현이 있는데 어찌됐든 줄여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아, 그거 플러스 이제 자소서를 보고 어, 어, 평가를 하는데, 올해는 또 자소서가 없어진 대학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자소서가 완전히 폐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정도만 알면 일단 아주 기초적인 입시에 대한 얘기가 여기까지가, 어, 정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에 대한 이해가 먼저 돼 있다면 일단은 이제, 아, 여기에 한 가지 더. 학생부 교과야 그 수능 최저가 이제 역전과, 아, 역전이 가능한지를, 에, 역전이 가능하겠죠. 수능 최저에서. 왜냐하면 수능 최저에서 못 맞추는 학생도 꽤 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아, 수능 최저에서 역전이 좀 가능한 거죠. 학생부 교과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기본적으로 학교 생활을 기본 베이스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신 플러스 서류이기 때문에 이 서류에서 역전이 아주 많이 발생이 된다. 근데 보통은 그것도, 어, 보통은 일, 이 등급, 그러니까 상위권일수록 뭐 일 등급 정도라고 보지만 실제로는 더 낮은 등급의 학생들, 삼, 사 등급 이하의 학생들에서도 아, 선발을 할 수 있다. 다만 이런 경우에 그만큼 이 학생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성적 이상으로 기록물 자체에서 그 등급에 준할 정도의 능력치를 발휘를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아, 이 대학의 경우에 학생부 교과로 간다고 했을 때 또는 뭐 논, 아, 수능 정시로 갈 때 이 점 오 등급, 이, 아, 이 점 영 등급 학생이 들어가는 대학이라고 한다면, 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삼 점 영 등급의 학생도 진학할 수가 있다.
또는 그렇지만 사 점 영이나 사 점대 후반대 학생도 어, 들어가는 경우가, 입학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에 아까 제가 이 점 영 등급 학생이 들어가는 학과라 그랬죠. 대학이나. 이럴 경우에 어, 학생의 그 학업 역량 수준은 적어도 최소한 이 점 영에 준하는 정도의 기록물이 있어야 한다. 근데 이 점 영 정도의 기록물은 어떻게 생산해 내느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고급 클래스, 클래스에 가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매주 수요일 날 제가 한다 그랬죠. 아, 이렇게 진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면 일단 이제 역전이 가능하다. 물론 이제 각각의 전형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역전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시간을 두고 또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